종아리가 붓고 다리에 묵직한 느낌이 들면 단순한 근육통으로 생각하는 경우가 많다. 만약 다리 혈관이 울퉁불퉁하게 튀어나오는 증상을 동반한다면 하지정맥류를 의심해봐야 한다. 그런데 잠복성 하지정맥류는 스스로 조기 발견하기에 어려움이 있다. 상처를 입고 일시적인 근육통에 의해 다리 부종이 발생한다면 자연적으로 치유되거나 회복할 수 있다. 그러나 하지정맥류에 의해 다리 정맥이 늘어나 부풀어 오른다면 원인 치료 없이는 낫지 않는다. 정맥염과 피부염, 그 밖에 혈전 등의 문제를 동반할 수 있는 하지정맥류는 치료를 미루지 않고 빠른 치료가 필요한 다리 질환이다. 초기 다리 부종으로 보존적인 치료를 시작할 수 있다. 이때 운동요법을 적용하거나 의료용 압박 스타킹을 착용하는 방법으로 호전될 수 있다. 불편한 증상이 지속되는 경우 레이저와 고주파 방식을 통해 문제성 혈관을 폐쇄하는 방법을 선택하기도 한다. 피부 표면에 흉터를 남기지 않고 안정성이 높은 처치가 가능한 만큼 외과적인 조치에 부담 없이 초기 대응할 것을 당부하고 싶다. 몸의 순환이 원활하지 못한 이유는 바르지 못한 생활 습관에서 비롯된 것일 수 있으니 다리 건강에 안 좋은 영향을 끼치지 않도록 평소 관리에 주의를 기울여야 한다.